광주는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를 지향하면서도 우리 문화계에 대한 관심이 매우 낮은데요. 다양한 지역 문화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 지역 예술가들의 일상과 작품의 뒷이야기 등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 문화예술계 쓴소리와 단소리, 이당금의 문화마실.
네, 지난 시간 이 시간을 통해 어, 광주시립 사진전시관 폐관 소식 전해드렸었죠. 광주 지역 작가들 사전 논의나 뭐 동의 이런 방법 없이 일방적으로 진행된 논란을 자초하고 있다, 이런 비판을 좀 예, 제기했었는데요. 어, 피해를 보는 쪽은 고스란히 우리 지역 예술가들의 몫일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 현재 어느 상황인지 어떤 조치들이 이후에 이루어졌는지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이당금 푸른연극마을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우리 대표님 저보다 인기가 더 많으시고 우리 최윤철 특히 베드로님께서 최윤철 베드로님께서 이 시간을 손꼽아 기다리신다고 그러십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워낙 그 부국장님 잘 이끌어 주시니까 제가 뭐 말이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아닙니다. 과찬이십니다. <laughs> 예, 달려보죠.
아, 오늘도 그러면 어, 한번 콕 찍어 볼까요?
예, 자, 이 탄이죠.
네.
오늘 이 탄.
네, 네.
자, 이 광주시립 사진전시관 이제 광주시 일방적인 행정조치로 이달 말 뭐 폐관 지금 위기인데 아마 사실상 뭐 결정이 된 것 같죠?
네.
예, 예.
시행정으로서는 그 수순을 밟고 있는 것 같습니다.
행정적으로는 예, 예.
네.
자, 그래서 이제 광주시와 전시관 폐관 저지를 위한 비대위 간의 협의와 논의가 좀 어느 정도 좀 진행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인데 현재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사실 오늘 이제 유월 말까지는 한 십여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죠.
뭐, 예, 예. 사실상 끝났죠.
그런데 이제 수순은 밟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오늘 비상대책위원장이신 박하선 작가님하고 한 번 더 어, 말씀을 나눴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그 이후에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느냐 여쭤보니까 광주시에서 비상대책위의 어떤 논의나 그 이후에 어떤 협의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자라는 추후 연락이 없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없었다.
네.
아, 있었다라는 말씀을 하실 줄 알았는데 없었다.
없었다. 예, 일주일 동안의 시간이 있었잖아요.
아, 예, 예.
그런데 전혀 어떠한 조치라든지 뭐 먼저 만나자라는 음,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음. 광주에서도 사진 예술을 다루시는 분들 꽤 많으시죠?
많죠. 뭐 사진가 협회, 뭐 그다음에 그 미술 작가 소속으로 되어 있는 사진 분과가 있고, 뭐.
예. 그러니까요. 좀 세속적이긴 합니다만 이런 분들도 다 한 표씩 가지고 계실 텐데 왜 이런 마음들을 다 저버리실까요?
네. 거의 한 만 표 정도 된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표로 계산할 수 없습니다만 우스갯소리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 한 분 한 분의 이런 예술 활동 존중하셔야, 예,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네. 어, 네, 맞아요. 사실 뭐 불거진 것은 사진 작가들의 뭐 전시관이지만 사실은 이제 눈으로 보이는 것은 그렇지만 또 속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것은 광주시가 정말 광주시, 광주 예술 정책이라든지 뭐 예술가에 대한 어떠한 그 입장인지 이런 부분에서 굳이 말을 하지 않더라도 드러나고 있는 문제점이겠죠.
네. 이지만 그럼요. 예, 예. 음, 문화 정책에 대한 걸. 예. 네. 그런데 대표님, 요즘에 또 공교롭게도 뭐 학동 붕괴 사고 또 뭐 풍영정천 우리 어린 학생들이 또 익사하는 사고 등등이 또 발생하면서 좀 광주시가 어, 상당히 좀 뒤숭숭한 분위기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 가운데서 이런 예술가들의 현안 문제가 좀 뒷전으로 밀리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마침 또 지난주 수요일 날 긴급 속보로 이 자리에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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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물론 이제 학동 재개발 붕고 사계, 붕괴 사고로 인해서 뭐 시에서는 예술가들의 입장보다는 광주 시민들의 그런 지역 현안 문제를 더 먼저 시급하게 우선시해야 되는 건 당연하다라고 보지만 사실은 지역 예술가도 광주 시민의 입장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또 이러다 보면 이런저런 이유로 차일피일 미뤄주면서 또 잊혀져 가고 잊혀지다 보면 나 몰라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하는 더 우려감이 더 큰 거죠.
예, 네. 음, 그러니까요. 예. 아, 예. 자, 그렇다면 비대위에서는 다음의 행보, 뭐 광주시에서는 미동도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비대위에서는 다음 행보를 어떻게 가져가실 것입니까?
네. 네. 어, 먼저 시에서 일방적인 조치를 그 아무런 대안도 없이 무슨 뭐 대안 공간도 찾아주지 않은 상태에서 폐관 조치를 했으니까 어, 폐관이 되더라도 비상대책위에서는 계속 광주 시민으로서 이런 이슈들을 계속 진행해 나갔다라, 나가겠다라는 입장이고요.
음, 음, 네.
또 그리고 그 일방적인 시의 조치가 부당하다는 행정 조치를 또 소송을 제기할 어, 예, 네, 네.
소송까지 갈 계획이신가요?
그런 예, 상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음,
왜냐하면 이 시립 사진전시관 자체가 뭐 사라지고 생겨나는 게 시 행정의 뭐 어떤 입맛에 따라서 없어지고 생겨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 광주시와 충분한 논의, 예술가들 그리고 광주 시민들 공청회를 통해서 그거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다라는 것이 당연한 거고요.
그렇죠. 예. 네. 엄연한 예술의 한 분야 아닙니까? 예.
그래서 사진 작가들이 이런 당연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행정 조치라든지 앞으로 계속 이슈를 만들어 나가겠다.
예.
물론 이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면 뭐 안 된다라는 말이 있지만 뒤늦더라도 고쳐야 된다라는 게 사실은 지금의 입장인 것 같고요.
고쳐야죠. 예, 예. 예, 예. 예.
또 그래서 그런 행정 조치가 또 시의 행정에 일침을 가하는 어떤 그 하나의 큰 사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가기 전에 서로 얼굴 맞대고 서로 보면서 <laughs> 그러니까요.
예. 제가 그 질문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광주 문화정책실장과 혹시 면담 요청은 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비대위 차원에서.
그, 그 성명서도 발표하고 면담 요청도 하고 이제 뭐 이런저런 경로를 통해서 아마 서로 정, 그 소식들이라든지 현 이슈에 대해서 알고 있을 텐데 아마 그런 부분들이 부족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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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식적인 일대일 면담, 간담회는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이게 계속 이제 시 비상대책위에서는 신문이라든지 방송이라든지 이런 이제 언론 쪽하고 그다음에 자체 내에서 행동을 지금 어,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한번 음. 예. 네. 어. 예.
자, 그러면 요지는 광주시립 사진전시관 비대위에서, 어, 어, 원하는 것은 대안 공간이라도 그럼 마련해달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렇죠.
예.
사실은 이제 일방적인 조치고 유월 말까지니까 시간적인 여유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행정은 이제 뭐 그, 그렇다 치더라도 네, 이제 대안 공간을 찾아볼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는 좀 길게 가자라는 거죠.
예. 예. 한다 손 치더라도
지금 당장 해달라는 것은 아니고요.
어떻게 뭐 내놔라 이, 이건 아니니까요.
내 나라가 아니라 이런 공간들이 있으니 서로 한번 협의를 해보자.
예. 어떤지.
광주시에서 사실은 공간 찾자고 하면 그런 공간 없겠습니까?
음. 많잖아요.
문화수도 광주인데요.
전일빌딩 이사호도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공간도 많고요.
<laughs> 사진 전시관뿐만 아니라 공연장까지도 이 기회에, 이 기회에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laughs> 많습니다. 찾아보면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여러 공간이 있기 때문에 또 특히나 행정은 시민들을 위하는 거잖아요.
그럼요. 예.
그리고 행정을 하, 펼치는 것은 겨, 결국엔 광주 시민들이 그런 문화예술이라든지 향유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하나의 과정일 텐데 이런 이야기에 서로 귀를 기울인다면 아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런 해-, 일방적인 조치는 사실은 지역예술가한테는 큰 펀치를 먹이는 거거든요.
예.
사실은 너무 힘든 상황인 거죠.
가뜩이나 코로나십구 때문에 위축돼 있는데, 아, 거기에 또 인공호흡기를 또 떼버리는 이런 격인 것 같은데 좀 너무하다 싶습니다.
네. 지금 엊그제 또 문재인 정부 <laughs> 문화예술 정책 정말 저희들 정말 다리를 후들거리게 하는 예산 삭감 문제들도 있고 그러는데요.
음. 예. 예.
다음에 한번 다루기로 하면서 네.
그렇죠. 그 문제는. 예. 자, 어찌 보면 예술가들에 대한 이 같은 좀 일방적인 행정조치, <clears throat> 좀 힘을 가지고 있는 행정에서의 갑질로도 볼 수 있는데, 이와 비슷한 사례가 얼마 전에 속초문화재단에서도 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음. 네. 네, 사실 이제 지난주 제가 주말에 토, 서울에 공연을 보러, 예.
그러셨죠. 페이스북에 예, 화려하게 제일 잘 봤습니다.
<laughs> 이제 시간이 있을 때마다 또 지역계 뭐 예술 현황도 알아보고 또 서울에, 네, 서울의 현황들도 또 만나기도 하고 그래서 보러 갔다 오면서 이제 지인들하고 이런저런 얘기 나누다가 이제 들은 얘기인데요.
예, 예. 트렌드도 보시고.
이 시행정이라는 그 관례라는 이유 아닌 이유로 피해를 당한 사건이더라고요. 물론 이, 이 우리 지역 이야기는 아닙니다.
네.
하지만 이제 지역에서 지역의 문화와 예술을 지원하는 문화재단에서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시행정의 일방적인 통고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언급을 좀 하려고 하면서 반면교사를 좀 삼을까 싶습니다.
음. 예. 그러시죠.
이 사례는 강원도 속초 지역 공연기획사가 속초문화재단하고 삼 개월 전에 협의한 공연을 딱 십 일 정도 앞두고 일방적으로 공연 취소 통보를 받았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것은 갑질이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행정소송을 지금 한 상태인데요. 내용인즉 속초문화재단 주관으로 한 천백만 원 정도의 공연기획을 해서 유월 이십일, 그러니까 지난주 어, 토요일 날 공연을 하기로 하고 구두 계약을 했고, 재단 측에서는 이제 그 계약을 했으니 출연팀들을 뭐 재단 홈페이지, 포스터, 보도자료, 홍보 등등에 사용을 해왔는데 행사를 십이 일 남겨두고 유월 팔일 날 밤에 돌연 행사가 취소됐다라 일방적인 통고를 받았다고 해요.
네. 예. 예. 무슨, 아, 무슨 사연이 있지 않았을까요?
일방적으로.
이런 상식선에서는 선뜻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아니 정말 이게 재난도 아닌 상황에서 일방적인 통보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예, 피치 못할 무슨 상황. 예, 예.
협의하라든지 아까 우리 심의의 시립 사진 전시관처럼 사전 동의라든지 논의가 있었다면 문제가 없을 텐데 일방적으로 그냥 통보를 해왔다라고 하는 게 사실 주장, 그 기획사 측의 주장이거든요.
뭐 사정을 사전에, 예. 네.
뭐 어떤 사실 이유가 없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그냥 지금 재단에서 준비하고 있는 행사가 두 개가 돼서 두 개를 다 진행하기 너무 버겁다. 그러니까 <laughs> 너희들하고 하는 행사를 취소하겠다.
예.
그리고 우리는 계약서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취소가 가능하다.
예, 우리의 책임은 없다.
에, 계약서를 쓰지 않았다는 걸 당당하게 밝힌 겁니다.
그게 자랑입니까, 행정에서?
<laughs> 그리고 더 이, 더 황당한 것은 구두 계약을 하고 이런 것은 나중에 계약서를 작성해도 되는 게 행정의 관례다라고 말했다라는 거예요.
예. 예.
문화재단 직원이.
저희가 또, 아, 저희, 이, 뭐, 뭐, 규모가 작은 저희 방-, 방송이긴 합니다만, 저희가 매년 평화음악제라는 걸 합니다.
<laughs> 네.
예, 정말 우리 이 회사 입장에서 정말 큰 대형 이벤트인데, 이거, 그 구두로 하는 거 없습니다, 요즘에.
네. 네. 아니, 구두를 하고 구두로 했으니까 계약서를 쓰지 않았으니까 취소해도 당연하고 취소할 수 있고 또 예, 그거 구두 계약하고 나중에 계약서도 된다라는 비상식적인 논리를 들이대는 이유가 최근에 아시아문화전당의 또 비상식적인 논리랑 비슷하죠.
<laughs> 네. 그게 행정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자, 우리 최윤철 베드로님께서 솔직히 말해서 광주 예술 분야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지는 않겠습니다만 우리 이당금 대표님께서 방송에 나오시면서부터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또 수고하십니다.
아,
아, 우리, 우리 이당금 대표님 기다렸습니다. 좋은 방송 기대하고요. 응원하겠습니다. 완전 왕찐 팬이십니다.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와, 나중에 제가 한번 연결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최윤철 베드로님. <laughs> 예, 예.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으로 네, 만나 뵙겠습니다.
아, 참, 예. 그럼 이 광주 지역의 방송에서 또 문화에 대한 쓴소리를 하는 코너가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어, 좀 새로운 그 이면의 이야기를 이 방송을 통해서 많이 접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이 방송을 한다고 하니 이 속초문화재단의 일을 다뤄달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예. 아, 그렇군요. 저 전혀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시의 일방적인 통고, 문화재단의 일방적인 통고, 그래서 예술가들에 대한 그 피해, 이런 얘기들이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서 오늘 같이 엮어봤던 겁니다.
예. 네. 예. 잘하셨습니다.
네.
예, 예, 예. 자, 이 속초문화재단 계약서 작성하지 않은 것 등등등 또 일방적인 이런 행정들 참 이 광주 문화도시 광주와 이 많이 닮은 셈인데 좀 이 광주시에서 이 문제를 좀 전향적으로 좀 잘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좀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어, 이제 사실은 요즘에는 예술이 많은 사람들을 위로한다라고 하지만 사, 결국엔 삶이 예술인 거거든요.
예.
그리고 그걸 예술을 하고 있는 예술가 자체도 그 지역의 주민이고 시민이기 때문에 뭐 예술가만을 위한, 예술만을 위한 어떤 특별한 어떤 대책을 세우거나 정책을 세워달라는 건 아닙니다.
네.
저희들도 어, 뭐 영세 사업자들이라든지 어, 소상공인들처럼 한 분야의 직업인으로서 직장인으로서 노동을 하고 정당하게 그 권리와 의무를 행하겠다라는 거에 있어서 이런 일방적인 조치가 단순히 우리가 너희들한테 돈을 지원하는 거니까 일방적이어야 된다라는 이런 사고방식 자체가 사실은 시 행정에서 좀 먼저 사라져야 될 어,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왜냐하면 예술가도 정당한 그 노동으로 그런 예술 행위들을 하는데 이상한 논리들이 그 작동이 돼서 지원금을 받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냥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이, 이런 비상식적인 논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네. 음.
그래서 문화예술이라는 게 우리의 삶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삶을 그 현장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밥그릇을, 공간을 그냥 일방적으로 뺏는다?
네. 네.
있을 수 없는 거죠.
행정에서는 어, 어느 정도의 예산을 지, 이, 지원을 해주면서 하나의 시의 대상으로 좀 생각하고 있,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그런, 그러니까 말, 네.
우리가 예산 주지 않으면 너희들은 할 수가 없어.
네.
그래서, 그래서 우리 말을 들어야 해.
근데 시의 행정가들도 사실은 시민의 세금으로 월급을 받는 거잖아요.
이런 생각은 막 가지고 있지는 않겠습니다만. 그럼요. 예.
저희들도 시의 지원금이 그 시의 행, 시 행정가들의 돈이 아니고 시민들의 세금이거든요.
세금 내시잖아요. 네. 예.
그럼 똑같이 행정가들은 월급을 받는 거고 우리는 그 노동에 합당하는 지원 사업비, 그것도 일부분을 받는 거죠.
네. 그 사업비를 통해서 시민들의 삶을 또 이게 풍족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게 저희들의 일이고 저희들의 직업이기 때문에 그런 사고방식이 좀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행정은 행정 나름대로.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요, 이 광주 시립극단이 뭐 연습이 들어가기 전에 연극에 참여하지 않은 이 배우 스태프들과 또 계약서를 작성해야 하는데 이를 작성하지 않아서 이제 공연 중이나 뭐 준비 과정에서 좀 다쳤을 경우에 이 좀 치료비 혜택도 못 받는 그런 사례가 있다면서요.
음, 음, 음. 네. 그게 이제 속초문화재단에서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점을 또 연결고리로 제가 시립극단 얘기.
아하. 광주도 이런 사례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최근에 작년이죠. 작년 팔월 달에 그 공연을 위해서 오디션으로 배우들을 그 선발을 하고 공연 연습이 들어갔는데 공연 연습 도중에 배우가 부상을 당하는 상, 상황이 발생해 버린 거예요.
예. 네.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 병원 치료비를 배우 본인이 다 부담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알고 봤더니 계약서를 쓰지 않은 거였죠.
참 안타깝습니다.
계약서를 쓰지 않다 보니까는 그런 그 불이익을 그대로 고스란히 출연 배우가 다 당해야 되는데 그 행정에 대해서도 어, 광주시나 문화예술회관 관리 감독을 해야 되는 문화예술 측에서 어, 늑장이라든지 이게 관례다, 행정이다라는 것 때문에 또 피해를 예술가가 그대로 고스란히 떠안게 됐다라는 얘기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또 못다한 이야기는 예, 예. 예. 또 다음 주에 또 이어서도 이야기 좀 말씀 좀 나눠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풍부하게 좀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당금 푸른연극마을 대표와 함께했습니다.